표고버섯과 팽이버섯으로 만드는 버섯탕수 만들어 보아요. 표고버섯 삼 킬로그램를 밑동 제거 후 사 등분해요. 찹쌀가루와 감자 전분을 일 대일 비율로 물반죽해요. 이러면 쫄깃하고 바삭한 식감의 튀김을 만들 수 있어요. 표고버섯에 전분가루를 골고루 묻혀요. 건지개 굵은 망에 넣고 털어줘요. 작은 볼에 넣어 물반죽을 넣어줘요. 한 개씩 떼어서 백칠십 도 이상의 기름에 튀겨줘요. 버섯 튀김이 서로 붙지 않도록 들어서 흔들어줘요. 두세 개 정도를 겹쳐서 중심 온도를 확인해요.
어, 나오네요.
타공 바구니에 담아 넓게 펼쳐줘요.
네.
타공 밧드에 반절을 남기고 담아주었어요.
쉬운 게 아닙니다.
팽이버섯은 밑동 제거 후 적당히 떼어서 준비해요. 조심히 전분가루를 묻혀줘요. 팬에 넓게 펴진 뒤 물반죽을 골고루 부어줘요.
근데 그런 거 너무 치고 체계적으로 잘하시는데.
팽이버섯 조리 난이도가 더 어려워요. 하나씩 넣어서 튀겨줘요.
아,
팽이버섯은 표고버섯보다 부피가 커지고 표면적이 넓어서 금방 튀겨져요.
아, 아, 이게 또 수분도 많아서 약간 금방 올라오네요.
완성된 표고버섯과 팽이버섯 탕수예요. 배식이 편하게 반반 담았어요. 간장 탕수육 소스를 만들어서 함께 제공하면 완성! 끝!